청주요?
청주지.
잡내 제거하는 거예요?
제가 넣고.
어? 근데 제가 요리학원에서는 음. 우유, 그리고 애기 키우면 분유 이렇게 타가지고 재우라고 했었는데.
맞아, 우유에, 우유에 많이 재워요.
맞아요.
저도 우유에 많이 재워요.
우유도 뭐 닭가슴살에서 우유도 많이 재워요. 잡내를 잡기 위해서.
네.
네.
근데 청주도 잡내를 잡기 위해서 잡아요. 그리고 칼집했는데 연육작용도 하고, 그리고 후추.
음.
오.
근데 청주를 넣었는데 이게 색깔이 물이 부, 부, 부유?
누린내 잡기.
아, 밑에 약간 그 닭에서 칼집 한 대로 이제 그 청주물이 스며들면서 이게 살짝 빠져나오는 거예요. 육즙이.
오.
소금.
어, 소금은 왜 넣어요?
꽃소금은 살짝 밑간 개념으로.
밑, 음, 밑간 내고.
약간 밑간 개념으로 한 이분의 일 스푼.
근데 셰프님이 항상 밑간 맨날 하시잖아요. 음. 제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안 하고 어, 좀 따가 뭐 간하면 되지 하면 음.
고기는?
밍밍해요. 씹었을 때.
안 돼요.
지금 우리들 사먹는 통닭 튀김 있잖아요.
진짜 큰 것 같아요.
네.
그것도 밑간으로 일곱 시간 이상씩 하는 거예요.
다 밑간 돼 있는 거예요.
음.
닭고기는 꼭 소금을 넣어야 돼.
음.
그리고 오늘 또 면역력 특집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닭 굉장히 좋습니다. 이제 닭 같은 경우에는 백 그램당 한 이십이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 닭 같은 경우는 이제 메티오닌 같은 필수 아미노산이 굉장히 많아요. 이제 필수 아미노산은 우리 몸에서 자연적으로 생성이 되는 게 아니고 이제 외부로부터 섭취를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우리 닭고기가 많다는 거죠.
아.
그러면 얼마나 재워야 되나요?
한 삼십 분 정도, 이십, 삼십 분.
아.
그래서 요렇게 해서 요 삼십 분 재워놓은 걸로 교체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삼십 분이 지난 닭을 걸르겠습니다. 이건 따로 물로 씻지는 않아요.
어, 그래요?
처음에 한번 씻었잖아요.
네.
네.
아, 그럼 안에 그 청주가 그대로 들어가, 그대로 들어간다고요?
그렇죠. 청주 우리 먹는 거잖아요. 청주 먹으니까 뭐.
음.
어차피 조리하는 과정에서 알코올 성분은 다 날아갈 거기 때문에 네.
날아가니까.
그러면 기름에 살짝 초벌을 하기 위해서는 그렇죠.
물기를 제거해야 되겠네요.
음.
튀잖아요. 그래서 한번 또 물기를 제거해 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한번 물기를 이렇게 이제 물기를 닭봉을 이제 제거를 했기 때문에 양념, 졸일 양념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어, 그, 어.
청주.
아, 청주가 아까 재울 때도 들어가는데
또, 또 술이 들어가요?
네, 청주 백이십.
또 들어가요.
근데 맛술 같은 거 쓰면 안 되나요?
맛술을 써도 되는데 그 맛술은 들큰하잖아요. 감미료가 첨가되어 있기 때문에.
아, 네.
그래서 청주를 졸였을 때가 깔끔하고
더 깔끔해요.
음.
더 훨씬 잡내도 제거가 훨씬 나아요.
네.
네. 청주 백이십, 간장 다섯 큰술.
한 오십?
다섯 큰술.
육십?
간장 다섯 큰술.
아, 그리고 처음에 만들었던
청 다시 한번.
아, 역시 청이 또 들어가네요.
자, 네 스푼.
그죠?
네.
네 스푼.
자, 레몬 생강청 네 스푼.
어, 팍팍 들어가네.
금방 줄겠어요.
음.
굴소스인데요?
굴소스, 굴소스. 자, 감칠맛을 좀 자극을 해줘야겠죠.
음.
한 스푼. 황설탕 두 큰술.
설탕 두 큰술.
다진 마늘 한 큰술. 후추
어, 백후추 아니네요.
약간, 네. 두 꼬집 정도. 약간.
그, 그 기호에 맞게끔 넣으면 되잖아요. 더 넣었으면 더 넣고.
네, 기호에 맞게끔 후추 좋아하시는 분들은 넣으면
예. 그 좋아하시, 좋아하는 사람들은 많이 넣어요. 막 한 숟갈씩 넣고 그래요. <laughs>
참깨 한 큰술.
아니, 근데 돼지불고기 할 때랑 마찬가지로 생강청이 들어가니까 조금 양념의 어떤 재료가 간단해졌어요.
간단하죠. 네, 똑같아요. 돼지불고기 만들었을 때 물엿 안 들어가도 되고요.
네.
올리고당, 매실청 다 생략해도 되고요. 또 일반적인 간장조림에 비해서 설탕도 적게 사용해요.
음.
사실은.
음.
그리고 생강과 레몬의 향이 닭에 배어서 닭의 또 잡내를 이중, 삼중으로 잡을 수 있는 게
어. 이야.
그러니까요.
이 레몬 생강청의 특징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아까 닭에서 이제 면역 물질들을 이제 만들어낼 거잖아요. 우리 닭의 단백질들이.
네.
그럼 얘네들을 활용을 해야지 면역력이 높아지겠죠. 이렇게 활용을 하게끔 도와주는 게 바로 레몬 생강청이에요. 아까 레몬 생강청 같은 경우는 우리 신진대사를 높인다라고 했는데 결국에 이런 물질들을 신진대사에 태움으로써 이제 면역대사가 높아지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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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이제 볶습니까?
네.
그 뭐, 그거 뭐예요?
제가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이제 볶습니까?
네.
그 뭐, 그거 뭐예요?
참기름?
참기름.
참기름?
참기름?
참기름에서 볶는다고?
어?
<laughs> 왜요?
식용유 아니고요?
왜, 왜?
참기름은 발열점이 높아요. 그래서 참기름으로 볶아도 되는데 참기름의 기능은 두 가지가 있어요.
향.
향, 잡내.
향, 향이잖아요. 첫 번째로 넣어서 참기름에 볶는 거는 잡내와 약간 코팅을 해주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우리가 마지막에 넣는 참기름은 고소한 그
아.
향.
향을 내주는.
향하고 그 참기름의 고소한 맛, 그걸 잡아주는 거예요.
어.
아, 와, 저 소리.
그리고 여기서 한 육십, 칠십 퍼센트를 익혀주는 거예요.
음,
그리고 청주로 재워놨잖아요.
네.
색깔도 훨씬 더 이쁘게 나요.
어.
형님 봐보세요. 색깔. 훨씬 이쁘게 나와요.
와, 네, 네.
약간 노릇노릇해지고 있어요.
네, 이게 이제 청주의 술 때문에 그래요.
노릇노릇해.
술.
어, 닭을 참기름에 구워본 적은 없는데 냄새가 진짜 좋네요.
그러니까요. 네.
이제 양념을 넣겠습니다.
음.
와.
아.
저게 이제 안으로 이제 쫙 들어가겠네, 그죠?
그죠?
그렇죠.
아.
근데 다시 불을 센 불로 바꾸셨어요.
그렇죠. 센 불로 졸여야죠. 센 불로 바짝 처음에 졸여줘야지 아까 칼집 냈잖아요.
네.
간장의 맛. 그리고 청주가 날아가면서
아.
음, 안쪽으로.
그 간장조림의 그 맛이 잘 배요. 그리고 또 윤기가 나고.
어. 음, 음, 음.
이렇게 센 불로 하고 나중에는 불 조절 또 들어갑니다. 들어가요.
그러니까 불 조절이 제일 어려운 게 요리학원을 아무리 다녀도 불 조절을 제대로 배우지 않으면.
그리고 확실히 이제 중식 셰프님이셨으니까 불 조절이 되게 탁월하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어느 정도 졸여야 되는 거예요?
약간 좀 많이 좀 자작자작 해졌을 때까지는 강불로 계속 졸여주세요.
그러니까 국물이 어느 정도 줄어들면 그때 약불로.
자, 그렇죠. 그렇죠. 이제 약불로 졸이겠습니다. 채소 다 넣겠습니다.
약불로 줄였을 때 채소.
네. 맛을 시식권을 드린다고 그랬으니까
네.
네.
간을 보고 완성을 짓겠습니다.
네.
셰프님 고마워요. 우리 대박 나갔어요. 시식권을 주셔서. <laughs>
잘 맞히셨기 때문입니다.
젓가락, 젓가락 같이.
젓가락.
어머, 색깔도 너무 예쁘다, 진짜.
오동통하잖아, 오동통.
아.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있습니다.
셰프님 조림이 윤기가 굉장히 탁월해요.
네.
아, 이게 레몬 생강청을 넣기 때문에 그래요.
어.
아, 그래요?
그렇죠.
당장 담가야겠어요.
아, 뜨거워, 뜨거워.
아뚜, 아뚜.
뜨거워도 잘 먹어.
어.
아우, 정말 쫄깃쫄깃해.
음, 맛은 어때요?
기똥차지.
기똥차요.
어, 말할 수가 없어.
어머, 파김치가 맛있어요. 이게 맛있어요.
이게 맛있어.
아유, 어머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접시에 담아보겠습니다.
진짜 맛있네.
자, 이렇게 해서 천상현 셰프님의 닭봉 간장 조림이 완성됐습니다. 알토란 포인트는요. 첫 번째, 닭봉은 칼집을 내서 청주에 재운다. 둘째, 닭봉은 참기름을 두른 후 초벌한다. 셋째, 마지막 일 분은 약불로 조린다. 조금 더 자세한 레시피가 궁금하시면 알토란 닭봉 간장 조림을 검색해 주세요.